네, 전국에 계신 쿠쿠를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쿠쿠를 사랑하고 쿠쿠의 뼈를 묻을 용인지국 조수영 매니저 격하게 인사 올립니다. 이번 유튜브 콘테스트를 통해 쿠쿠 10주년의 야심작 테네스 정수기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모두 양쪽 귀를 크게 여시고 집중! 자, 그럼 유창하게 읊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슬림. 어디서나 잘 어울리는 slim and modern 디자인으로 국내 최소 사이즈 가로 16.6cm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sterilization, 살균. 물이 흐르는 모든 곳을 5일에 한 번 안심 살균. 순수한 물 100%로 만든 살균수, 직수관 살균, 냉수관 살균, 코크 살균, 조리수 관로 살균도 걱정 마세요. 세 번째, 스피드, 빠름. 셀프 관리로 방문 관리 없이 5살 아이도 10초 만에 교체 가능한 필터 교체 시스템. 그 생생한 현장 보시죠. 네 번째, satisfaction, 만족. 용기에 맞게 실용성을 높인 smart up-down 디자인. 슬라이딩 물받이 장착으로 폭넓은 용기도 오케이. Four-way moving fork로 앞뒤 20mm, 위아래 50mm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스페셜, 특별함. 조리수 밸브를 통한 순수 살균수 출수, 살균 농도는 30% up. 그 활용도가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가글수 활용, 젖병 장난감 살균, 생활 속 안심 살균 청소, 과일, 야채, 농약 제거까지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심플, 단순함. 간결하고 직관적인 원터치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음성 내비게이션을 지원합니다. 일곱 번째, 세이프, 안전. 원하는 온도로 출수되는 5단계 맞춤 온수 출수 시스템. 취향에 따라 맞춤 온도가 가능합니다. 국내 최초 히든 터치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손이 부족할 때, 물이 넘칠 때 당황하지 않고 히든 터치 함께하세요.
여덟 번째, 시그니처 특징, 노로바이러스를 99.9% 제거하는 특허 기술, 나노 포지티브 3.0 필터 장착. 수성분을 높여 물맛은 개선, 더 깨끗하게 2필터 7단계 시스템. Two-in-one 코크 장착으로 냉수는 더욱 시원하게, 온수는 더욱 뜨겁게 취향에 따라 즐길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pre-filter를 그대로 장착. 외부 먼지를 걸러주는 pre-filter, 물세척으로 관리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스마트 똑똑함. 연속 반컵, 한 컵 물의 양을 설정하는 자동 정량 출수 시스템. 10번째, 세이브, 절약. 매일 사용하는 정수기를 보다 실속 있게 에너지 효율 1등급 획득. 빛을 감지하여 에너지를 자동 절감해주는 에너지아이 기능. 여러분의 전기세를 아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10's 정수기의 특장점을 10가지 키워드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퍼펙트한 정수기가 아닐까요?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렌탈하세요.